이번에 해볼 거는 GamerBoom입니다. 이 프로젝트는 총 십일 million 투자를 받았고요. 이 million은 pre-seed고 구 million이 엔비디아랑 솔라나 파운데이션 붙어있네요. 라인업이 괜찮고 제 채널에서 며칠 전에 활이 이벤트도 진행을 했었습니다. 확정 활이 하나랑 경쟁 활이 세 자리 뿌렸고요. NFT minting이 이월 이십오일 이십일 시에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. 솔라나로 구매를 하는 거고요. 지금 제가 설명을 드리는 거는 이 엔에프티를 얘기를 해드리는 게 아니고요. 퀘스트 그 단계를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. 포인트 이천백 포인트 쌓였고요. daily 체크인 요거 눌러서 포인트 받았고 트위터 작업들 해서 포인트를 쌓아 나가면 됩니다. mining 단계가 있는데 mining에서 롤 켜가지고 작업하시면 되고요. 일단 먼저 해봤는데 download now 누르면은 프로그램이 하나 설치가 됩니다. Evergreen Season이라고 해서 이게 설치가 되는데 롤 실행하면은 이렇게 지피티라고 해가지고 아이콘이 잡혀요. 이런 거 왔다 갔다 하면서 하면 되는데 게임 할 때 켜놓으면은 이렇게 포인트가 채굴이 됩니다. 포인트를 가지고 airdrop을 주려고 하겠죠. 롤 하시는 분들은 켜두시면 되는 거라서 공짜 채굴이라고 볼 수 있고, 이전에 롤 가지고 이것저것 많이 했었는데 GamerBoom 같은 경우는 십일 million 투자를 받은 프로젝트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airdrop을 받을 확률이 높다라고 생각이 됩니다. 저도 롤을 조금 하고 있어가지고 할 때 그냥 계속 켜놓으면 될 것 같고요. 퀘스트 같은 경우도 클릭만 했는데 자동으로 그냥 깨지고 있거든요. 이렇게 하면 끝났습니다. 굉장히 쉽죠. daily 체크인이 이천 포인트를 주기 때문에 이것도 매일매일 한 번씩 출석 체크 해주시면 됩니다. 굉장히 간단하고 NFT minting 같은 경우도 조금 있으면 minting을 하는 거라서 그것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처음에 일 라운드가 일 솔이고 이 라운드가 일 점 오 솔이에요. 그래서 만약에 사겠다고 마음 먹으신 분들은 일 라운드에서 구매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삼 라운드, 사 라운드까지 있고 중장기적으로 본다면은 일 라운드에서 여러 개를 사서 묻어두는 게 좋겠죠. 근데 이게 개수가 이만 개라서 가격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사 라운드까지 간다 그러면 이 점 오 배는 수익을 먹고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십일 million 투자를 받은 프로젝트이기 때문에 그래도 엔에프티에도 뭔가 할당을 해줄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엔에프티를 갖고 있다면은 mining 단계에서 프로그램 써서 할 때 추가적인 benefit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이 작업은 미리 준비를 해두시고 엔에프티도 지금 솔라나 가격이 많이 낮아진 관계로 구매를 해볼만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. 솔라나가 계속 떨어져 가지고 백오십 달러고요. 솔라나가 계속 하락할 것 같다 그러면 hedging 하시고 minting 하시면 될 것 같고, 아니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단순하게 NFT 판매로 접근하지 말고 채굴을 하고 포인트 작도 하고 그걸로 airdrop도 받아갈 수 있게끔 연계해서 생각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다운로드 하시고 설치하신 다음에 롤 키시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이상입니다.